자, 11번 두 1, 2, 3 y는 1, 2, 3, 4, 5, 6 x에서 y로의 함수 중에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. 가는 우리가 자주 보던 형태다. 뭘 뜻한다? 1대1 함수 대응이 되기 위해서는 정의역의 개수랑 치역의 개수가 같아야 되는데 얘는 다르다, 맞지? 그래서 1대1 함수를 뜻하고, 그 다음에 F2랑 F1이 곱했을 때 값 홀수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F1과 F2는 둘 다 홀수가 돼야 되지, 맞지? 홀수 곱하기 홀수가 홀수가 되기 때문에 여기 홀수, 여기도 홀수가 돼야 된다. 자, 그랬을 때 1대1 대응이면서 F1 값과 F2 값이 뭐가 된다? 홀수가 되면 됩니다. 자, 생각해봐. 자, X가 1, 2, 3이 있고 그 다음에 Y는 1, 2. 자, 이렇게 있는데 우선은 1과 2가 갈 수 있는 수는 여기에 홀수인 1, 3, 그 다음 5로 갈 수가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여기에서 1이 갈 수 있는 수는 3개가 있다, 맞지? 1이 갈 수 있는 수가 3개가 있고, 그럼 1이 만약에 1로 가버렸으면 2는 선택의 여지가 한 개 줄었다. 그래서 2가 갈 수 있는 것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2가 만약에 5로 갔다라고. 자, 그러면 남은 수는 이제 2, 3, 4가, 아, 6 안 적었나? 자, 남은 수는 이제 2, 3, 4, 6이 남았는데, 그러면 3이 갈 수 있는 것은 1과 5는 갈 수가 없다. 1대1이기 때문에. 그러면 남은 애들한테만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몇 군데? 네 군데 갈 수 있겠지, 맞지? 그래서 전체는 4, 6, 24. 답은 3번.